본 영상은 심장에 심각한 무리를 주는 컨텐츠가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. 평소 귀여운 걸 보고 자주 심쿵하시는 분이라면 시청을 자제하지 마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, 미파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 귀요미 가챠 뽑기입니다. 빠밤. 제가 가챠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길을 가는데 가챠샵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궁금해서 들어갔는데 거기에 엄청 많은 가챠들이 있는데 그 중에도 어마무시하게 귀여운 가챠 뽑기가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지나칠 수 없고 뽑아왔습니다. 얘 너무 귀여워서 기절! 아! 아무튼 그걸 본 순간 저도 모르게 동전으로 바꾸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걸 뽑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려고 가져왔습니다. 여기 총 여섯 개가 있고요. 하나에 이천 원. 개비싸. 자, 그럼 이 동글동글한 가챠 뽑기 안에 어떤 어마무시한 귀요미들이 들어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. 바로 고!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구독, 좋아요です. 자, 여기 총 여섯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. 여기에는 총 다섯 가지의 귀요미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섯 개를 뽑고 하나 더 추가로 안전빵으로 하나 뽑아서 총 여섯 개가 있습니다. 다섯 가지를 전부 뽑기를 기도하면서 한 첫 번째 뭐부터 뽑지? 아무거나 잡히는 거 오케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가챠에는 어떤 게 들어있을지. 하나 둘, 이거 어떻게 뽑아 근데? <laughs> 하나 둘 셋. 자, 이렇게 그냥 살짝. 야, 과연 두근두근. 자, 첫 번째 뽑기에서 나온 것은 잠자는 마이멜로디 인형입니다. 보통 마이멜로디는 분홍색 아닌가? 얘는 빨간색 모자를 쓰고 있네요. 빨간색 모자도 있나? 잘 자라 우리 아가. 아! 자, 발바닥을 보시면은 발바닥에 귀여운 젤리들이 이렇게 있고요. 머리에 꽃핀을 달고 있습니다. 잠자는 마이멜로디. 자, 일단 총 다섯 가지 중에 하나가 나왔고요. 자, 두 번째입니다. 자, 어떤 귀요미가 나올지. 하나, 둘, 셋, 짠! 자, 두 번째 나온 귀요미는 폼폼푸린입니다. 마이멜로디랑 폼폼푸린의 몸 차이가 엄청납니다. 얘 너무 살쪘어. 자, 얘도 이렇게 잠자고 있습니다. 자, 이 두 가지를 보셨으면 여러분들도 눈치채셨겠지만 이 뽑기는 잠자는 피규어 뽑기입니다. 너무나 평안해 보이죠? 자, 세 번째. 자, 세 번째 뽑기에서는 어떤 귀요미가 나올지. 하나, 둘, 셋! 헬로키티! 자, 세 번째 뽑기에서는 잠자는 헬로키티가 나왔습니다. 제가 진짜 그 그림 보면서 이 마이멜로디랑 헬로키티는 너무 갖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딱 두 가지가 다 나왔어. 이제 나머지도 뽑으면 좋긴 하겠지만 일단 이 두 개가 너무 귀엽기 때문에 저는 다섯 가지가 다 나왔으면 좋겠고, 중복으로 나온다면 이 둘 중에 하나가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. 특히 마이멜로디가 너무 이뻐요 진짜. 자, 그럼 네 번째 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짠! 제발 중복은, 오, 중복 안 나와. 대박 대박. 다섯 개 중에 네 개 나왔습니다 여러분. 우와! 네 번째 나온 귀요미는 쿠로미입니다.
머리에 간지나게 해골 문양의 모자를 쓰고 있네요. 해적인가? 원래는 마이멜로랑 친구 사이였는데 틀어진 친구죠. 꼬리를 밟히면 기절한다는데 이미 기절해 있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네 번째까지 중복 없이 뽑았습니다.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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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다섯 번째. 제발 마지막 마지막 하나 나와라. 자, 다섯 번째 뽑기. 하나, 둘, 셋, 야, 짠! 다섯 번째 역시 쿠로미가 나왔습니다. 너도 우리 해적단에 들어오려고 온 것이냐? 자, 지금 현재 총 다섯 가지 중에 네 가지가 나왔고 여섯 개 중에 다섯 개를 뽑았습니다. 중복 하나 있고요. 마지막 하나. 제발 중복 없이 나와라. 여섯 번째. 하나, 둘, 셋, 야! 자, 여섯 번째 뽑기에도 쿠로미가 나왔습니다. 나머지 하나는 시나몬롤이라고 합니다. 시나몬롤이 안 나왔어요. 이렇게 총 네 가지 뽑기가 나왔습니다. 이 피규어들의 퀄리티는 그렇게 어마무시하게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또 안 좋다고 할 수도 없을 정도로 일단 귀여워요. <laughs> 일단 귀엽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이멜로디, 헬로키티, 폼폼푸린, 그리고 쿠로미 네 종류를 뽑았고 시나몬롤은 뽑지 못했습니다. 나머지 하나 시나몬롤을 뽑지 못해서 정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다섯 가지 중에 네 가지를 뽑았다는 게 어딥니까? 여섯 개밖에 안 뽑았는데 중복이 쿠로미 두 개밖에 안 나와가지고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이 보기엔 어떠신가요? 너무나 귀엽지 않나요? 자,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안녕!